이래서 안 온다. 저 물로 많이 미주면 영 안 그래. 하여튼 주인이 뭐 설탕을 냈던가 뭘 냈던가 물로 많이 미줘야 돼. 물로 많이 먹으라 해주면 오마 조용하니라.
알겠습니다.
갈증이 나고 이런 게는 씨 울어도 목이 새들어오거든.
예.
내일 되면 오마 딱 안 온다. 저도 금에 많이 있는데 그거는 한 마리밖에 없다.
예.
아주 어려가지고.
지금 뭐 이거 섞어줍니까?
그냥 사라하고 풀하고 써가지고 이거 그기다. 그냥 뭐 클라인 헤이.
예.
저 다리도 뺐다 이거.
안 울어요?
좀 더러니라 요 물에다가 그냥
예.
설탕을 섞어갖고 한 사람 미나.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물로 많이 먹으니까 영 더럽다. 일찍 딱 끝. 이제 오늘 지나보면 한 사람 지나보면 오마 또 꺼집힌다.
물, 예.
전해질 주면 더 좋는데 전해질을 뭐 구하기 힘들고 설탕을 주고 다 이래 섞어가 주면은
이 안에다가 설탕을, 아, 녹여놨네요, 지금.
그 부어놔본다. 그리고 이거 일어나면 저 뛰고 나서 영 스트레스는 안 받고 포도 안 난다.
애들이 달달한 걸 먹어서 기분이 좋아져서 그런 겐가?
아, 물로 많이 먹으니까 당근 쭉 빨아먹고 사람도 잘 먹고 죽이 많이 안 나니라.
예. 아, 이유하고 나서 설탕,
이유를 식이 갖고 녹아 물에다가 이렇게 물로 많이 먹여야 되거든.
예. 네.
근데 물로 먹나 안 먹는데 푹 담가 가보는데 그 전해질을 전에 그 전해질 맹을 해서 한 박스 주고 이 씨에 부어줬더만 송아지가 포도 안 나고 싹 그대로 올라가.
예.
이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아.
아, 설탕은 하루에 한 번씩 부어줍니까?
그러면 이 농아가 한 번도 젖어준다. 이거 두 번째기 미했다 벌써 하루에 한 번씩 닦아 먹인다.
아, 요거야?
아, 내가 그게다.
이거 얼마씩냐?
요거 그냥 그만 물에다가 그만 녹아준다.
하루에?
이게 한 번씩이 요 일곱 마리가 한 번씩 닦아 먹인다.
하루에?
아, 녹아줘 뭐. 물로 엄청 세게 먹는다 이거. 그래?
이 설탕을 타주면요?
아, 그랬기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아, 이유하고 나서. 그러면 좀 덜 웁니까?
한 사흘 지나면 그만 거치 핀다. 오늘 사흘 지났는데 영 들어다. 안 그러면 뭐 디비진다 이것들이.
이 동네 뜬 데가 죽던데.
많이 안 울어.
<laughs> 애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나 보네요.
아, 지금 물로 많이 먹기는 저 먹고 좀 뭐가 달기네 쭉 빨아먹고 간다.
달달한 걸 먹고 이러니까 물도 많이 먹고. 아,
그래, 이거 한번 젖어 주비거든. 녹아보라고.
예.
이런다면 한 시간 있으면 설탕이 하나도 없다. 쫙 바닥에 다 깔려 다 빨아먹고.
이 하루에 한 포 정도 한 3일 줍니까?
아, 사흘 주고, 왜 그러냐면 위가 산성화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안 준다.
예.
한 사흘 주고 나면 막 놔두고 무거워서 먹는다.
예. 새로운 거 하나 배웠습니다.
물로 많이 먹여줘야 돼, 그래.
예.
물 많이 먹여줘. 전해질 주면 더 좋아.
예.
전해질 팔거든.
그거는 얼마나 합니까?
몰라, 그냥 붙여주던데, 저,
예.
요거 버짐이 내부 기생충 뿌려주는 회사에서 붙여주던데 미달라고.
네. 1203 새끼들이네요.
아, 1203이고
세 마리 다 1203이네.
이거 많다. 저 큰 거 전부 1203이래.
그렇네요.
암놈 받으려고 해놨는데 전부 쑥놈 많이 해놔.
<laughs> 다 쓴 놈이네, 보니까. 이건 분양해야 되겠네, 이거 또.
아, 또 가간다. 김해 사람이 어서 가간다. 1416도 여기 있네. 이 종류가 달리 쑥놈 큰 거 저기 1416, 1416이다.
앞에 요거야.
어. 이게 한번에 암놈이 슈퍼 우량암소가 난 암놈이 나 쑥놈인 줄 알았다. 너무 커가지고 1416 해놨는데.
예.
오줌 똥 뺀다고 이래 가지라 생긴 오줌을 뒤로 출출하 커서 말고 이 쑥놈 나다 버리고 암놈 나 이렇게 사더만.
예.
오줌을 뒤로 출출출출한 사람.
예.
<coughs> 이거 어지 말고 아리 뛰네. 내일 되면 막 조용하다.
사장님은 제육이 안 이용합니까?
안 조용한다.
예. 그냥 저렇게 해도 애들이 스트레스 덜 받고 그냥.
사흘만 지나보면, 내 오늘 지나보면 이상하네.
예.
많이 안 온다 이거 봐라.
조용하네요.
어. 가만히 누워 있다가 내가 너무 이래 줬을 때 안 온다. 저 물로 많이 미주면 영 안 그래. 하여튼 주인이 뭐 설탕을 냈던 거 뭘 냈던 거 물로 많이 미줘야 돼. 물로 많이 묵으러 주면 오마 조용하니라.
알겠습니다.
갈증이 나고 이런 게는 씨 울어도 목이 새들어오거든.
예.
내일 되면 오마 딱 안 온다. 전해질 해줘도 사흘 지나기는 걔 않더라고.
아, 전해질도 좋고요.
전해질이 더 좋지.
네.
전해질로 해줘야 돼.
대용으로 설탕물을 주는 거네.
아, 그거 뭐, 그 귀찮은 게는 엄마 설탕에 있었기네.
예.
이제 똥이 또글또글또글또글 그래 눕히거든.
예.
저때나 뭐, 봐라, 물구덩하야 싸보나. 물론 많이 먹었다 소리야, 이거.
아, 그렇네요.
대변에 그래가 호흡기 달라들어피거든. 배가 건조해지거든.
네. 얘들이 뭐 설사할 라인은 아니니까.
설사 라인은 아이고, 요거 사료 많이 못 사는 거야. 사료를 뭐 많이 먹었어.
예. 이런 거는 조담백 얼마짜리 줍니까?
여기, 어디 송아지가 없는 거 보자. 2,000원 여섯 끼네. 22%짜리네.
22%야. 예.
사료가.
예.
이제 이 부질 때는 25%, 26%짜리 쓴다.
잎붙임은 25%, 26%에.
더 좋은 거 비싸 한 번 26,000원짜리 있다.
네.
이거 있다 사료가. <laughs>
사장님 혈통도 좋게 쓰는데 송아지들한테 그만큼 먹여줘야지 그만큼.
이래도 사료가 저 단백질이 18%인가 그렇나 16%인가 안 그런가? 전에 예서는 싹 다 먹는 편이야.